첫 동작 하고 스톱. 네.
네.
팔 제끼고. 네. 아시죠? 허리에 의해서 돌아서 다시 허리에 돌아가세요. 그래서 밀어서 다리와 같이 스톱. 네. 떨어지지 않게.
네.
네.
아.
네. 힘은 네. 어깨 빼, 어깨 빼야죠. 어깨, 어깨. 예.
네.
쭉 받아야지. 뒷다리 받고. 이 다리가 떨어지지 않게. 여기서 확장이 돼야지. 등이 확장.
네.
그 다음에 받아서 앞다리도 받아야 돼요.
네.
예, 그래서 좌우가 똑같이 받아줘야지.
아.
땅은 지지에 의해서 손까지 연결되는 훈련을 하잖아요.
예.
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동작. 스톱. 네.
네.
쓸어 넘기는 것도 있지만 잡아서 당기는 것도 있죠.
아.
팔은 돌아가고.
네. 아하.
그 다음에 이 다리에서 시작을 해서 가는 거죠. 몸을 돌려서 먼저 척추 세우고. 그렇지. 예. 또 내리고 앞차기 이렇게 똑같이.
네.
예. 자, 그 다음, 그 다음 동작. 예. 그렇죠. 이건 마보, 마보 정확하게. 예. 자, 그 다음 뒷다리 밀어서. 그렇죠. 이게 이런 느낌이 아니라 횡으로 돌아가야 돼요.
아, 네.
횡으로만. 몸을 이 팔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면 안 돼요.
허리만.
예, 얘는 그냥 이렇게만 돌아가시면 돼요.
네.
오, 됐습니다. 네. 마지막 한 개. 마무리. 숨기.